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본격적인 대담은 마스크 벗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예, 이제 십일 대 의회도 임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지난 삼 년 육 개월 숨가쁘게 음, 달려왔을 텐데요. 아, 의정활동 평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예, 삼 년 한 육 개월 정도 기간 동안에 지금 작년도 일월부터 이제 코로나 사태가 이제 불거져서 거의 반절 이상은 이제 거기에 파묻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음,
그래서 대외적인 활동 면에서는 상당히 제한을 받았고, 하지만은 이제 대내적인, 내부적인 의정 활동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지방의회 부활 삼십 주년 기념 지방의회 그 우수사례 그 경진대회에서 우리 제주도가 최우수상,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의 그런 그 쾌거를 올리기도 했습니다만, 의원님들 나름대로는 상당히 열심히 했던 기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이번 삼백구십구 회 임시회는 사실상 행정사무감사 회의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음. 의원님께서는 이번 행감에 어떤 점에 좀 주목을 하셨는지요?
저는 제일 처음에 질문을 했던 게 우리 도청과 우리 도교육청 간의 협업 관계를 좀 얘기를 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은, 어, 도와 도교육청 간의 이제 도세 전출금 이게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상당히 이 큰 일을, 이제 큰 협치를 보여줬던 게 이제 엊그제인데, 그 이후로는 상당히 모든 분야에서 엇박자를 나타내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예. 음,
고교 무상급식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그 다목적 강당 건립 문제라든가 사사건건이 부딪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길을 하나로 두고 있는 도와 도교육청 간의 협업 체계를 좀 복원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난 이 년간 어, 정책 협의회도 단 한 차례도 열리지 않는 그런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요. 예, 언론의 관심이 행감이 좀 집중되다 보니까 아, 사실 이번 회기에 한 백 개가 넘는 안건이 처리가 됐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 처리된 안건 중에 주목했었던 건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한 제주도교육청 다자녀 학생 교육비 지원 조례 개정안이었습니다.
네.
뭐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일 이제 본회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우선은 에, 다자녀 학생이라고 하면은 지금 세 자녀 이상으로 지금 돼 있는 부분을 일단 두 자녀 이상으로 어, 완화를 시켰고, 어, 그 다음에 지금까지 세 자녀 이상의 경우에 첫째 자녀 어, 지원 부분을 그대로 존치를 시켰고, 그 다음에 교육감에 대해서 해마다 지원 계획을 수립을 하도록 했는데, 거기에 다자녀 학생 교육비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제 기본 방향이라든가 추진 목표, 그 다음에 재원 조달 방안, 이런 부분들을 좀 구체적으로 명시하도록 규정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그 다자녀 기준과 관련해서 셋 이상에서 둘 이상 다, 단 하나 딱 바꾼 것일 텐데 그 의미는 좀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좀 어떻습니까?
네, 우리나라가 지금 저출산, 그 다음에 고령화 이 추세가 심각해지는 그런 현상인데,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육아와 이제 교육 부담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요 개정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에게 이제 방과 후 자유수강권이나 그 다음에 졸업 앨범비, 수학여행비, 그 다음에 민간 유치원에 대한 학비 지원, 이런 부분들이 지원이 됐을 때 학부모님들이 어떤 경제적 부담을 상당 부분 덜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현행 세 자녀 이상에서 어, 지금 두 자녀 이상으로 조례를 개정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원 대상이 좀 많이 확대됐을 건데 요거들 좀 분석한 자료는 좀 있나요?
최근에 제가 그 교육청을 통해서 그 자료를 좀 확보를 해서 체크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지원되는 학생이 약 만 팔천사백 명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두 자녀로 완화됐을 때 만, 예, 만 팔천구백 명, 기존에 지원받는 학생보다 더 많은 학생 수가 불어나게 됩니다.
어, 두 배 이상 늘어난 거예요.
예, 두 배 이상, 배 이상 이제 불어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렇죠. 이게 뭐, 뭐 애 키우는 학부모들 입장에서 지원 대상이 늘어나면 당연히 좋겠죠. 예, 좋겠는데 어, 교육 당국은 음, 어, 예산에 대한 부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어, 교육, 교육청이 추가로 부담해야 될 예산, 뭐 추계 뭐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까지는 한 오십구억 정도가 부담이 됐었는데 이번에 추가 부담이 되는 게 한 육십삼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총괄 한 백이십이억 정도가 이제 부담이 됩니다.
그 교육청에서 큰 부담을 가질 수준은 아닌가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예전과 달리 좀 도세 전출 금액이 거의 한 이백억 원 가까이 되죠. 영, 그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부분이, 증액한 부분이 그 지금 도교육청하고 사전 협의를 많이 거쳤습니다.
음,
그래서 요 정도는 이제 좀 부담이 가능하겠다 하는 그런 답을 얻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뭐 심사 과정에서 우리 교육청은 뭐 이게 조례 개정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좀 보여?
네. 예, 저희들이 사전 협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교육청에서도 상당 부분 인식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도부터 교육청에서 세 자녀 이상에 대한 자녀 학비 지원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또 두 자녀 이상으로 했을 경우에는 우리 도에서 작년도부터 이제 시행을 해오고 있는 것을 맞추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이 예, 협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 아까 뭐 잠깐 언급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다자녀 학생 교육비 지원 조례 개정은 다소 늦은 감이 없지 않습니다. 음. 지난해 십이월이죠. 어, 제주도 출산장려 지원 조례 개정을 통해서 다자녀 가정의 정의를 두 명 이상의 자녀를 출산 또는 입양해 양육하는 가정으로 좀 바꿨거든요. 이 때문에 지금 뭐 교육청, 도청 여기에서 다자녀 지원 정책이 다소 어, 엇박자를 낸 측면도 좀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그래서 저희가 좀 서두른 겁니다.
예, 그래요.
같은 아주 좁은 지역인 제주도 안에서 행정기관하고 음.
음.
교육청 간에 이게 엇박자가 나는 결과를 가져옴으로써 학부모들이 그것에 대한 반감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예.
사실은. 왜 도에서는 두 자녀 이상으로 하는데 교육청에서는 세 자녀 이상으로 하느냐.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서둘러서 조례 개정에 임한 부분입니다.
예, 궁극적으로 정책은 예산으로 뒷받침돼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 오는 십오일부터는 내년도 예산안 심사를 다루기 위한 제이 차 정리회가 시작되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 관련 정책들이 신뢰를 거두기 위해서 제주도 교육당국에 좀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저는 그 꼭 비단 이 다자녀 가정 학생에 대한 교육비 지원뿐만이 아니고 사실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모든 분야가 어렵고 모든 도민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나 도교육청이 예산이 고른 배분을 통해서 이 어려움들을 조금이나마 해소를 시켜줘야 되겠다. 그래서 도와 우리 교육청에다가 예산이 고른 배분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강연호 의원님을 모시고 다자녀 학생 교육비 지원 조례 개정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아이 한 명을 낳고 대학까지 보내는데 이억 원 넘게 든다는 양육비 계산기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출산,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사 명, 그나마 제주도는 일 점 영이 명으로 이를 가까스로 넘겼습니다. 하지만 한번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한 출산율은 전혀 반등의 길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제주를 위한 인구정책이 절실합니다. 제주도와 교육당국의 다양한 정책으로 인구 변화에 적극 대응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슈 인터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